안녕하세요. 아나 러브 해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액체 슬라, 액체 괴물 슬라임을 샀는데요. 어, 제가요, 그때 산 걸 못 올렸어요. 그리고 제가 산 거에 그, 이거, 이거 물을 이렇게 좀 넣어서 <laughs> 만들었는데, 진짜 어, 액체 괴, 괴물이, 액체 괴물이 됐어요. 그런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 변색 구슬이라고 써 있잖아요. 이 변색 구슬은 제가 나중에 어, 어디에 쓸 거라서 어, 그거는 공개 안 할게요. 이렇게 나온, 이렇게 사진에 나온 대로예요. 자, 이제 보라색부터 열어볼게요. 초록색은 제일 좋아하는 색이니까. 원래 얘가 젤리괴물인데 제가요 이렇게 물컹물컹하게 만들었어요. 자, 한 번만 만져볼게요. 근데 얘 제가 바품을 못해서 바품이 잘 안 돼요. <laughs> 그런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? 이제 바품 됐는데 이제 금방 제가 터뜨렸네요. 일단은 도전은 해볼게요. 여기 약간 바품이 됐어요. 좀 쫀득쫀득한데 조금씩 묻어요. 얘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어, 이건 보라거든요. 원래 진한 보라색이었어요. 근데 제가요 핸드크림을 넣어서 이렇게 연한 연보라인데 여기는 약간 진하면서 진한 보라? 연보라라고 이렇게 연보라 정도 나올걸요? 제가 이 데코레이션을 안 넣었는데 제가 다른 것 넣었어요. 대신 이게 필요하겠다 생각해서요.
이거는 어디, 어디에서 있는지는 따로 문제는 안 낼게요. 문제 내면 좀 안 좋아질 것 같아서. 네, 이제 초록, 초록색 슬라임을 어, 꺼내볼게요. 그리고 제가 이, 여기 이렇게 약간 액세서리 같은 거 있거든요. 이런 거는요, 제가 이거 마, 이거 마친, 만지는 거 마친 다음에 공개할게요. 와우. 얘가 진짜 색깔이 엄청 예뻐요. 이거 초록색 좋아하시, 초록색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약간 민트색이에요. 여기에는 진한, 예, 여기에는 진한, 이게 제 거에는 보면 진한, 진한, 이게 뭐라고 할까? 진한, 진한 연두색? 초록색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사실 진짜로 보면 얘가 원래 연해요. 연하지는 않고요. 제가 핸드크림 넣어서 연하게 만들었어요. 안 보인, 어, 흐린 점은 여러분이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근데 진짜 예뻐요. 얘는 아까랑 다르게 그냥 젤리예요, 젤리. 근데 바품이, 제가 바품을 못해서 안 되는 점은 양해 부탁, 부탁드립니다. 아까도 말한 것 같지만요. 이거 진짜 될 때마다 뭔가, 될 때마다 뭔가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파란색. 원래 민트색인데, 보는 거면 뭔가 민트색인데 얘가 여기 이걸로 볼 때는 파란색으로 보여요. 와, 진짜 느낌 좋다.
여기에도 아까처럼 흐물흐물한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까 건 묻긴 묻지만요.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보다. 여기 바품 있어요. 바품 나, 제가 했어요. 바품 안 했다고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또 바품이. 바품이 작지만 여기 이렇게 바품이 있었어요. 여기 바품이 나죠? 근데 여러분은 학교 개학을 언제 하세요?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저는 이, 이월 일일에 해요. 진짜. 근데 방학은 언제부터 하셨고 개학은 언제인지 알려주세요. 제가 방학은 방학식이 이십이일이니까 방학은 이십삼일에 했을걸요? 와, 완전 쫀득쫀득해요. 얘가 마치 뭐라고 할까? 이렇게 잘 끊어지는데 보면 이렇게, 이렇게 잘 끊어져요. 그리고 제가 물 넣는 건요, 제가 조절해서 넣는데요. 제가 안, 조절 못할 때가 있어서 그, 그때가 저렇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보라색이 있잖아요. 그것처럼 돼요. <laughs> 제가 양을 조절 못했을 때 정말 이건 좀 너무했다 생각하는 게. 그리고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짠, 이게 뭐게요? 여기에는 오, 제가 만든 슬라임은 아니고 액체 괴물이라고 할까요? 들어있어요. 액체 괴물이. 얘가, 얘는 잘 흐르긴 한데 좀 묻어, 조금씩 묻게 돼요. 저 슬라임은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어, 물로 해서 제가 좀 액체괴물로 만들긴 했지만 저거는 제가 온양 시내에 갔다 와서 산 거예요. 제 돈으로. 근데 진짜 얘가 좀 무, 조금이 아니라 많이 묻어요. 이렇게 보면 폼들도 많이 떨어져 있고 얘가 이렇게 달라붙어요. 아주. 여기는 약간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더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안 보시는 게 좋아요. 한 육 분 제가, 제가 산 슬라임만 보시고 다음 슬라임 이거 제가 만든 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안 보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엄청 망했어요. 얘가, 얘가 붙어있어서 잘 떼지지가 않아요. 이렇게 둥글게 하면 얘가 떼지긴 한데 <laughs> 지금 소용이 없어요. 오랜만에 만져서 이 년은 안, 오랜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년이 안 된 거고요. 또 제가 만든 액괴는 이 년도 안 된 거고 일 년도 안 된 건데 몇 개월이 지났어요. 지나서 만든 건데 아깝게도 사망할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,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어, 살릴 수 있나요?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. 너무 안, 안타까우네요.
얘가 너무 불쌍해 보여요. 제 손도 불쌍하고 다 불쌍해 보여요. 어, 좀 떼, 떼졌어요. 이거 미니미니님이라면 해결하실 수 있는데 저는 얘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아폼을 넣었는데 아폼은 아이폼이에요. 어, 조금씩 떼져요. 이거 아까 제가 보석들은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석이 있어요. 이 보석들이 이런 거예요. 오늘은 그냥 이상으로 마칠게요. 그럼 안녕!